안녕하세요. 메이의 실험실입니다. 성공의 작은 시작은 바로 기록입니다. 오늘은 굿노트에서 사용하는 먼슬리 다이어리를 가지고 왔습니다. 그동안 다이어리 돈 주고 구입하였지만 복잡하고 귀찮아서 잘 사용하지 않으신 분들 계시죠? 그리고 모든 계획을 한눈에 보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복잡한 건 딱 질색이신 분들, 그리고 초보자라 어떻게 써야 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먼슬리로 계획해 보시라고 직접 제작하였습니다. 우선은 이렇게 밋밋하게 썼는데요. 3월달은 좀 새롭게 써볼게요. 작성하는 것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.
자, 이렇게 기본적으로 작성해 주시면 돼요. 캐릭터가 없더라도 이렇게 글씨를 쓰고 또 간간히 그림을 그려줘도 되니깐요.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그려줘도 되잖아요. 간단하게. 이렇게 기본적으로 계획을 한번 세우면서 습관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내 몸에 배어있지 않으면 쓰고 싶어도 잘 안 쓰게 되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하다 보면은 어느샌가 기록하는 게 너무 재밌어질 거예요. 그래서 습관이 들 때까지 하다 보면 기록하는 게 쉬워질 거예요. 앞으로 제가 여러 가지 다이어리를 소개해 드릴 예정인데요. 혹시 원하시는 속지가 있으시다면 또 의견 남겨주세요. 반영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구독 눌러주시면 새로운 다이어리 소개 시 바로 보실 수 있으세요. 아래 소개 링크를 눌러 들어가시면 영상 아래에 의견 남기실 링크가 있어요. 그곳에 의견을 남겨주시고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 먼슬리 다이어리와 귀여운 캐릭터 스티커를 함께 보내드릴게요. 이 간단한 거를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작성하는 버릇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럼 다음에도 더 좋은 다이어리로 찾아뵐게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